파친코가 크리틱스 초이스 시상식에서 최우수 외국어 시리즈상을 받았습니다. 지난 16일 미국 LA에서 제28회 크리틱스 초이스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 1996년부터 진행된 이 시상식은 미국과 캐나다의 가장 큰 평론가 단체 크리틱스 초이스 협회가 주최하는 대중문화 시상식입니다. 이날 파친코는 외국어 드라마 부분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비롯해 8개의 작품과 함께 후보로 올랐습니다. 수상의 영광은 파친코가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지난 2021년 영화 미나리, 2022년 오징어 게임에 이어 3년 연속 크리틱스 초이스 수상이라는 기록을 세우게 됐습니다. 파친코는 1910년대부터 1980년대를 배경으로 재일조선인 4대의 파란만장한 삶을 그린 작품입니다. 배우 윤여정, 이민호, 김민아가 출연해 열연을 펼쳤습니다. 파친코를 통해 첫 주연으로 활약했던 김민아는 소속사를 통해 수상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는 내게 참 소중하고 벅찬 의미인 파친코란 작품으로 시상식에 함께할 수 있게 돼 너무도 영광이고 또 영광이다. 파친코란 작품이 세상에 나오기까지 노력해주신 프로듀서님, 감독님 및 여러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께 진심 어린 축하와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 또한 파친코를 애정해주신 많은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가장 화제를 모으고 있는 작품 더 글로리가 드디어 파트2 공개일을 확정했습니다. 넷플릭스는 18일 오리지널 시리즈 더 글로리 파트2가 3월 10일 공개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12월 30일 파트1 공개 이후 시청자들을 애타게 기다리게 했던 더 글로리가 다시 한번 안방극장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더 글로리는 유년 시절 폭력으로 영혼까지 부서진 한 여자가 온 생을 걸어 치밀하게 준비한 처절한 복수와 그 소용돌이에 빠져드는 이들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여기에 배우 송혜교, 이도현, 임지연, 염혜란, 박성훈 등이 열연을 더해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작품은 공개 이후 1억 4,800만의 누적 시청 시간을 기록하며 3주 연속 넷플릭스 톱10에 올랐습니다. 또한 공개된 지 2주가 지난 후에도 대한민국을 포함한 8개국에서 1위를 차지하고 34개 나라의 톱10 목록에 이름을 올리며 K-콘텐츠의 저력을 입증했습니다. 파트2 공개를 앞두고 김은숙 작가는 파트1을 봤다면 파트2를 안 보고는 못 배길 것이라며 사이다, 마라맛이 파트2에 집중돼 있다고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안길호 감독 역시 파트2에서는 본격적으로 동훈과 연진의 싸움이 시작된다며 가해자들이 응징을 당하는 이야기가 눈떨 수 없이 다이내믹하게 펼쳐질 것이라고 귀띔했습니다.
알츠하이머로 투병 중이던 영화배우 윤정희가 향년 79세로 별세했습니다. 윤정희는 지난 20일 가족과 살던 프랑스에서 영면에 들었습니다. 1944년생인 윤정희는 1967년 영화 청춘극장으로 데뷔해 당시 대종상에서 신인상을, 청룡영화상에서 인기 여우상을 받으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후 안개, 천하장사 임꺽정, 누나, 화려한 외출 등 300여 개의 작품에 출연했습니다. 1976년 피아니스트 백건우와 결혼한 후에도 연기 활동을 꾸준히 이어가던 윤정희는 1994년 영화 만무방을 마지막으로 16년간 연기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이후 2010년 이창동 감독의 영화 시에 출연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당시 윤정희는 시를 통해 대종상과 청룡영화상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러나 윤정희가 시 촬영 당시부터 알츠하이머를 앓기 시작했던 사실이 뒤늦게 알려져 많은 팬들에게 안타까움을 안겼습니다. 2019년 백건우는 언론을 통해 이제는 더 숨길 수 없는 단계까지 왔고 윤정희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알아야 할 것 같았다. 사실 다시 화면에 나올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알릴 때가 됐다고 생각했다며 윤정희가 10년째 알츠하이머 투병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영면에 든 윤정희의 안타까운 소식에 영화계는 슬픔에 잠겼습니다. 배우 김혜수는 자신의 SNS에 고인의 생전 모습이 담긴 사진 여러 장을 게재하며 애도했습니다. 배우 한지일은 윤정희 선배님 많이 보고 싶을 거다. 파리에 계시면서도 늘 영화배우의 끈을 놓지 않고 귀국할 때마다 선후배들과의 만남을 끊지 않으셨던 선배님, 하늘나라에서도 그토록 사랑하셨던 영화 많이 출연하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사에 대한 경솔한 발언으로 논란이 됐던 그룹 엔하이픈 제이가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이는 18일 플랫폼 위버스를 통해 우리나라 역사에 대해 잘못된 표현을 한 부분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사과드리고 싶어 글을 쓴다며 장문의 글을 게재했습니다. 그는 우리나라의 깊은 역사에 대해 충분히 알지 못한 채 부족한 어휘력으로 잘못 표현한 점을 사과드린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당시 라이브에서 내가 접한 한정적인 자료만을 가지고 한국 역사에 대한 내 생각을 표현했고 잘못된 의미가 전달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 함께 있던 멤버가 이를 고쳐주려고 노력했으나 당시에 난 그것을 깨닫지 못할 만큼 경솔한 상태였던 것 같다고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이는 제이의 두 번째 사과였습니다. 앞서 제이는 논란이 된 후 한 차례 사과문을 올린 바 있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반응을 보고 놀랐다. 어찌됐건 그럴 의도는 전혀 없었지만 등 자신의 잘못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한 채 등 떠밀려 사과하는 듯한 모양새로 빈축을 샀습니다. 진정성이 없는 사과라며 부정적인 여론은 더 거세졌습니다. 결국 제이는 일주일 만에 다시 한번 사과문을 올린 것입니다. 이에 그는 지난 사과글에 담긴 단어 선택 또한 많이 부족했다. 신중하게 고민해서 말씀드렸어야 했는데 이에 대해서도 사과드린다며 사과의 마음을 제대로 표현할 어휘력조차 부족한 내가 우리나라의 깊은 역사에 대해 잘못 표현한 건 정말 경솔한 행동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제이는 어떻게 해야 제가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까 계속해서 고민을 하고 답을 찾고 있다. 내 노력을 말보다는 행동으로 꾸준히 보여드리고 싶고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신중한 자세를 갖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